자, 오늘 우리는 영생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럼 영생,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 단어를 마음속에 계속 두고 오늘 말씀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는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기록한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기 전 주후 85년에서 90년 사이 에베소에서 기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때 이미 예루살렘은 파괴되었고요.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제국 전역으로 핍박을 피해 흩어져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 핍박으로 인해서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공포와 절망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난 속에서 어떤 이들은 신앙을 지키는 것을 포기하고 배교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 믿음 생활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신앙을 포기하는 분들, 아니 포기하지는 않지만 신앙을 지켜내는 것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부모님 혹은 가족의 반대로, 남편이나 부인의 반대로, 형편의 어려움이나 여러 이유로 말입니다. 저는 아직까지는 이 죽을 수 있다는 위협 때문에 신앙을 어려워하는 분들, 그 생활을 어려워하는 분들을 만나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신앙을 지키다가 삶의 모든 것을 빼앗길 수도 있고 소중한 사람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심지어 자신의 목숨까지 끝날 수 있었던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은 요한의 편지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도대체 그 영생이 무엇이기에 삶의 모든 형편과 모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그 영생이 무엇이기에 죽음도 불사하고 신앙을 지키게 하는 참 소망이 된다는 말입니까? 적어도 지금 설교의 시작 부분에 있어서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인생이 겪을 수 있는 극도의 공포와 절망 속에서도 이 영생은 결코 소망을 잃지 않게 하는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지금 당신이 겪는 당장의 고통이 결코 전부가 아니라고, 당신의 인생 스토리에 있어서 결론이 아니라고 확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복음 안에 있으면 영생이 있고 영생이 있음을 확신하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말입니다. 영생이 있음을 아는 것, 영생을 누리는 것, 바로 그것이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묻습니다. 도대체 그 영생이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먼저 영생이 어떤 사람에게 주어지는지를 우리가 알아보면서 그 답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톨스토이는 자신의 책인 고백록에서 인생을 이렇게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한 사람이 사자를 만났습니다. 이 사자를 피하기 위해서 저기 벼랑 끝에 있는 구덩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구덩이에는 큰 뱀이 있는 겁니다. 깜짝 놀란 사람은 다시 구덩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벼랑 끝에 있는 나무가지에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마침 지나가던 흰 쥐와 검은 쥐가 그 나무가지를 보더니 갉아먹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위로는 사자, 구덩이 안에는 큰 뱀, 그리고 아래로는 한길 낭떠러지입니다. 사면 초과의 상황이죠. 자, 여기서 흰 쥐는 낮을, 검은 쥐는 밤을 말해요. 이 가지를 갉아먹는 이 쥐들은 바로 세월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이 톨스토이는 여기서 우리 인간이 취할 수 있는 네 가지의 태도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 첫째는 무지와 무식의 태도로서 그냥 그 상황에서 눈을 딱 감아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나의 상황을 전혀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둘째는 이 가지에 묻어있는 이 달콤한 꿀을 쪽쪽 빨아먹는 겁니다. 우리 인생이 막막한 현실을 잊어버리기 위해서 유혹, 쾌락에 빠진다는 겁니다. 돈과 술과 마약과도 같은 것에. 셋째는 용기와 열정으로 사자 혹은 뱀과 당당히 맞서 싸우는 겁니다. 때론 우리 인생이 용감해 보이지만 어쩌면 이것은 서서히 죽음으로 나아가는 모습일 수 있다는 겁니다. 넷째는 힘을 최대한 천천히 빠지도록 버티는 겁니다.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인생, 그냥 자포자기하는 모습으로 안주하며 소심하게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택하는 다섯 번째의 선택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자를 부르는 겁니다. 나의 힘과 노력으로 이 문제를 헤쳐나갈 수 없다고 깨닫고 구해줄 사람을 부르는 겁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죄의 문제, 인생의 문제를 결코 자신의 힘만으로 해결할 수 없다고 느끼고 구원자를 찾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는 것입니다. 영생, 그것은 주 예수를 부르는 자에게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자, 그럼 이 말씀처럼 예수님 하고 이렇게 부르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다는 것은 그 안에 깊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는 이 앞부분을 다음과 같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일서 1장 1절 2절 읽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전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저 다른 곳 어딘가에 있는 그 생명을 가져다가 전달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 그분 자체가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요한은 2절에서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생명의 근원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것의 생명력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요한은 바로 자신이 그 생명을 들었고 그 생명을 눈으로 보았고 그 생명을 손으로 만졌다고 했습니다. 바로 생명이신 예수님을 경험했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경험한 것, 그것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살면서 겪는 내 속의 그 허탄함, 상실함, 공허함은 우리 속에 계속해서 빈 공간들을 만들어 가는데요. 그래서 그 공간들이 서서히 커져가는데 자꾸만 커지던 그 빈 공간이 결국 얼마만큼 커지냐면요, 하나님만큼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내 속에 빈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세상의 그 무엇도 아닌 바로 하나님뿐인 거지요. 그런데 바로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내 속의 빈 공간을 채우는 내면의 만족을 누리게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모든 선한 것의 시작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 모든 문제의 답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것, 예수님을 경험하는 것이 인생 최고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모든 난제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모든 문제의 답입니다. 그렇다면 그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어디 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요한일서 1장 3절 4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이란 이러한 사귐, 즉 교제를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첫째는 당연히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생명입니다. 그런데 그만큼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의 성도 간의 교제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교제가 있을 때 영혼의 쉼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왜냐하면 함께 사랑할 때, 함께 믿음 안에서 교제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고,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게 되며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만족해 하시는 은혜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가르치는 것이 먼저인 교회가 아니라 참된 사귐이 먼저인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삶의 자리 가운데서 충분한 영적 사귐, 영적 교제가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해결되지 않은 긴장이나 갈등이 우리 상황 가운데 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요, 영적 교제를 위해서 반드시 해결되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믿음의 교우들과 내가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서로의 친밀함을 위해서 요구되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숨김없는 의사소통이 있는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의 생각, 서로의 관심사, 감정, 계획 등의 공유가 함께 있어야 되는 거지요. 네 번째로 우리가 함께 꿈을 꾸며 동일한 비전을 공유하고 있는지 점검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가 되어야, 의합해야 한 길을 같이 갈 수 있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관계에 헌신되어 있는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영적 사귐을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두어야 하는 것이요. 마지막 여섯 번째로 우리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있는가 점검하시기 바래요. 우리가 서로 연합하기 위해서는 이기주의, 개인주의를 반드시 깨뜨려야만 참된 영적 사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깊고 친밀한 관계를 맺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예수 안에서 생명의 공동체인 성도들과 함께 교제하며 사귀는 기쁨을 누리는 이들에게 바로 영생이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영생이란 무엇입니까? 영생을 누린다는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 영원한 생명, 영생은 단순히 불로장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숨이 엿가락처럼 늘어나 무조건 오래 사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을 누린다는 것은 먼 장래에 발생하는 그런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과 사귀는 자들에게 이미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영생은 우리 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 어떻게 받으십니까? 10년 전에 저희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건강하게 평안하게 잘 살고 계시다가 몸에 통증이 있으시고 그 통증이 계속 오래 가길래 병원에 가서 진찰해 보니까 암 말기셨습니다. 그래서 외가 식구들은 그래도 이 기적을 바라는 마음으로 다른 진찰도 하고 또 항암도 하고 몇 달 동안 노력을 기울여 간호했습니다. 외할머니께서 입원하신 병원이 인천이었는데요. 저도 당시 경기도 일산에 있어서 이제 가족들과 함께 자주 할머니를 찾아뵈러 갔었습니다. 그런데 이 갈 때마다 이 할머니의 기억력이 서서히 감퇴하시는 걸 느꼈습니다. 처음엔 제 아이들을 못 알아보더니 나중엔 저도 잘 못 알아보시고 저에게 존댓말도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께서는 이 아프시기 10년 전부터 집 앞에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다니셨는지 권사 직분까지 받으셨어요. 할머니께서는 이 정신이 오락가락 하셨는데도 확신하신 게 있었습니다. 잊지 못하는 게 있으셨어요. 그것은 천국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곧 천국 가실 것이란 걸 계속 읊으신 거예요. 다른 건 잊어버려도 계속 천국 가실 것이란 걸 읊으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 항암 치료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할머니의 얼굴엔 찾아뵐 때마다 미소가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항상 웃고 계셨어요. 그래서 이 할머니의 마지막 기억은 웃는 모습입니다. 이 할머니는 영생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천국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것이라는 소망이 있었기에 지금의 고통은 그저 영원한 기쁨을 위한 잠깐의 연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영생은 미소를 줍니다. 영생은 만족을 줍니다. 영생은 기쁨을 주고요. 영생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처럼 영생은 그저 물질적으로 긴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생은 질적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할머니처럼 주님을 영접하여 사신 그 시간이 비록 길지 않은 짧은 시간이었을지라도 그것은 영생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생은 지금 천국에서 계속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긴 시간을 살아도, 아무리 수많은 세월을 보내더라도 그에게 예수가 없다면 그 시간은 영생과는 무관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영생은 시간의 길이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영생은 최고의 가치, 최고의 만족, 최고의 안식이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요한을 통하여 이것을 쓰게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바로 너희에게 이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고 확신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목할 것은 오늘 본문 13절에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자, 보십시오. 예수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주님께 예배하는 여러분, 이 밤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여러분을 향해 말씀하시는 거지요. 기억해라, 확신해라. 너희에게 영생이 있다. 나의 살을 찢고 나의 피를 흘려 너희에게 준 그 영생이 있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거라. 이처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나에게 영생이 주어졌음을, 내가 영생을 누릴 수 있음을 잊고 사는 일이 허다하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영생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그 사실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야말로 소망이요 능력이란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 영생을 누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생이란 우리에게 빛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의 삶은 제자들의 내면의 삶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아무리 어두웠던 곳도 어두웠던 인생들도 그분이 가셔서 빛을 비추셨습니다. 그 빛은 사람의 깊은 속을 꿰뚫는 힘이 있었고 죄를 노출시키는 강력한 힘이 있었고 하나님의 진리를 나타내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이 곁에서 보고 자신도 그 빛을 경험한 요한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요한일서 1장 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요한이 말합니다. 예수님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 이것이야말로 복음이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빛이시다. 하나님의 성품은 어둠이 조금도 거할 수 없는 빛 자체이십니다. 그 빛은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전등 불빛, 또 밤하늘의 별빛, 또 심지어 태양빛도 아닙니다. 그 모든 빛의 근원이 되는 절대적인 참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그 빛이신 하나님을 경험한 겁니다. 사도행전 9장 3절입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아멘. 자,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울은 다메섹에 그들을 잡으러 가다가 홀연히 하늘로부터 오는 빛에 둘러싸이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빛은요, 태양빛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어떤 빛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절대적인 참 빛입니다. 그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사실 사울은 어둠 가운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를 부정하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면서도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깨닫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지요. 도리어 그것이 옳다고 생각했습니다. 옳고 그름을 구별하지 못하는 사울의 상태, 그것은 환한 낮을 살면서도 진짜가 무엇인지 진리가 무엇인지를 전혀 보지 못하는 캄캄한 밤과 같은 세월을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 가운데도 낮을 살면서도 밤 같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밝고 푸른 하루의 삶이 허락되었는데도 온종일 우울함과 영적 피곤함에 지쳐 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름인데 아직 겨울을 삽니다. 빛인데 아직 어둠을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생이란 빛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우리를 늘 둘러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 말씀과 신앙에 깊이 있는 깨달음이 없어 불안과 염려 속에 살아간다면 그것은 영생을 허락받았지만 영생을 알지도 누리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이 밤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이 빛으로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빛으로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울은 그 빛을 경험하자 자신이 얼마나 어둠 속에서 살며 방황하고 있었는지를 깨닫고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의 빛 앞에 서보니까 자신이 그동안 옳다고 자랑하던 것들은 그저 다 오물들이었던 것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빛으로 진리와 거짓을, 옳고 그름을, 생명과 죽음을 판단할 수 있게 되자 그의 삶의 목적도 달라졌습니다. 오직 주님을 쫓아 그의 증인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이토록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빛은 영적 피곤함을 걷어가시고 삶의 모든 상황을 고치십니다. 불필요한 불안감이나 근심으로부터 자유롭게 합니다. 기대도 없고 비전도 없고 소망도 없던 인생이 그 빛 가운데 거하면, 그 영생을 확신하고 누리면 고난 속에서도 내 생명을 걸 만큼 가치 있는 삶의 목적을 찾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고 생명으로 소생케 하는 빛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눈을 뜨는 것으로 아름다워집니다. 신앙도 빛 속에서 눈을 뜨고 진정한 것을 볼 수 있을 때 그것이 생명이 있는 겁니다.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영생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 얼어붙은 땅 속에서도 새싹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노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내 인생을 얼어붙게 하는 그 시간, 몸이 병들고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고 추운 겨울 허벌판 한 복판에서 움츠리고 잠이 든 것 같은 그런 아픔과 고난 시간 속에서도 우리는 빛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확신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죽을 것처럼 고통스러워도 주님을 부르는 사람, 주님이 주신 영생을 노래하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밤도 그 영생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영생의 기쁨을 우리가 마음껏 누리는 아름다운 영적 교제가 이 자리 가운데 가득가득 넘치길 소망합니다.